안녕하세요. 리플 엑스알피 홀더 여러분, 코인선생 코선생 인사드립니다. 제가 분명히 리플 엑스알피 여러분들한테 매도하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그 이후에 어제 한번 또 기분 좋은 상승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되면서 사천오백오십 원 이쪽에 안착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과연 앞으로는 어떠한 흐름을 보여주게 될 것인지, 그리고 그 과정 속에서 우리 리플 엑스알피 홀더분들은 어떤 식으로 대응들을 하는 게 좋을지, 이러한 이야기들을 한번 드려보고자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고요. 오늘 영상 굉장히 좀 중요한 이야기 드려야 될 것 같으니까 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먼저 눌러주시고 영상 빠르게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결론부터 빠르게 말씀을 드려보면은 저는 엑스알피가 지금보다 더욱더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 사천구백오십 원 있죠. 이 매물대 벽도 결국 뚫어내고 오천 원 이상까지 리플 엑스알피가 올라갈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만, 물론 이게 단기간 내에 일어나진 않을 것 같아요. 시간은 조금 걸릴 것 같습니다. 왜냐? 리플 엑스알피는 반드시 거래대금이 일조 원 이상씩 나와줘야지만 상승이 나오는 경향이 있어요. 지금도 일 점 오조 원이 터졌기 때문에 이렇게 큰 상승이 나올 수 있었던 거고, 이 정도가 나와주어야지만 여기 있는 이제 매물 벽들이죠. 요것들을 차분하게 소화를 하면서 상승이 나옵니다. 그래서 앞에서도 보시면은 거래량이 안 들어올 때는 결국 이런 박스권을 좀 크게 만들어냈었어요. 삼천 원에서 삼천육백 원 사이, 아니면 삼천 원에서 삼천삼백 원, 뭐 요런 식으로 박스권 흐름들 요걸 이어갔습니다. 그런데 거래량 일조 원 이상씩 시원하게 터질 때는 어떻게 되죠? 빵빵 올라가 줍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거래량이 시원하게 들어와 줄 때를 조금 잘 공략을 해야 되는데, 결국에는 우리가 어디서 거래량이 들어와야 하느냐, 그것은 바로 매물대예요. 그래서 지금 매물대 자리죠. 이 사천오백 원이란 매물대 자리, 딱 지금 구간에서 거래량이 또 한번 어제처럼 시원하게 들어와 줘야지만 여기를 돌파해내면서 사천칠백오십 원 쪽으로 안착이 가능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사천칠백오십 원이라는 매물벽에 안착을 했을 때도 여기 구간에서 거래량이 일조 원 이상 터져줘야지만 사천구백오십 원까지도 한 번 더 상승이 나와줄 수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냥 이 매물대 자리들에서 거래량이 잘 들어오는지만 체크하면서 엑스알피를 매도하지 말고 그냥 계속 쭉 갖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매수를 할 계획이 있다고 한다면은 매물대에서 거래량이 터질 때 요때 한번 잡아보시면은 여러분들의 물량을 조금 좋은 가격대, 괜찮은 가격대에서 모아갈 수 있다. 이 말씀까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요 자리들에서 거래량 터질 때 요때 조금 한번 안 놓치고 잡아보고 싶다, 이런 분들도 있을 수 있으니까 제가 이때 여러분들한테 매수하시라고 문자를 따로 보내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요거 좀 문자를 챙겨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여러분들한테 제 연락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거 제 번호니까 여러분들 까먹지 마시고 여러분들 휴대폰에 코선생이라고 저장을 먼저 해두시고 저한테 여러분들이 리플 홀더분들이다 라고 알려주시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냥 간단하게 리플이라고 딱 두 글자 문자를 미리 남겨놓으시면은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매수에 대한 타점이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한테 매수하시라고 문자를 보내드릴 거니까 꼭 참고하셔서 엑스알피에 대한 매수 타점들 잡아나가시면은 충분히 엑스알피를 좀 모아가면서 오천 원 이상까지 바라볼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당연히 무료로 도움 드리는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무료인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만 잊지 말고 한 번씩 눌러주시면 된다는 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매일같이 영상 올려드리니까 제 영상 좀 많이들 시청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리플 엑스알피 들고 가다 보면은 조금 지루하시긴 할 거예요. 왜냐면 리플 엑스알피는 뭐 단기적으로 큰 수익이 나고 이런 코인이 아니라 좀 길게 보고 길게 좀 큰 수익을 내는 이러한 코인으로 갖고 가셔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지루하시고 심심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이제 지금 매일같이 이렇게 급등이 나오는 코인들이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신규 코인들 상장하면은 초반에 좀 이렇게 상승 나오죠. 이런 것들 한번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뭐 신규 코인이 있거나 아니면 매일같이 이렇게 급등이 나온 단타 코인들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단타도 한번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코인들 한번 잡아가시면서 하루에 적게는 오 퍼센트에서 많게는 한 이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만 챙겨가도 나쁘지 않잖아요. 이런 거 한 번씩 챙겨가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렇게 한번 단타 코인들 잡아보고 싶다 이런 분들도 마찬가지로 저한테 말씀만 해주시면 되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제 번호 여기 있죠. 여기로 단타라고 보내주세요. 단타라고 이제 문자를 남겨놓으셔야지만 제 구분이 되겠죠. 아, 이분들은 단타가 필요하신 분이구나. 이분은 리플에 대한 매수 타점만 필요하신 분이구나. 이런 게 좀 구분이 갈 수 있도록 이렇게 문자를 남겨놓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제 단타 코인들 나올 때마다 거의 아침 아홉 시 정도에 나와요. 아침 아홉 시에서 한 열 시 요 정도에 주로 이제 단타 코인들이 좀 급등하는 경향이 있어서 이때 주로 많이 문자를 보내드리고, 이때 제가 얼마에 매수해야 될지 그리고 얼마에 매도해야 될지도 실시간으로 이제 그 수급 상황 보면서 그리고 말씀을 드리니까 이거에 맞춰서 한번 타점 잡아보시면은 꽤나 괜찮은 수익을 단기간 내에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특히 이제 오르카는 정말로 많이 공략을 했었죠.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급등이 나오면서 이렇게 두 번 정도 공략을 했고, 타이코는 딱 오늘, 오늘 좀 시원시원하게 상승 나와주어서 이때 한번 공략을 하면서 꽤나 괜찮은 수익을 좀 만들어 드렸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단타 코인들 챙겨가시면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굳이 저한테 문자를 안 주셔도 여러분들이 제 영상만 잘 챙겨보셔도 충분히 수익을 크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 제가 최근에도 실제로 리플 엑스알피 영상을 올려드렸었는데 제목을 보시면 지금 매도하지 마세요, 이때까지 기다리세요, 이렇게 영상을 올려드렸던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때 가격을 보시면 삼천구백십육 원 부근이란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제가 영상에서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제가 영상을 재생을 한번 해볼게요. 여기 자막을 좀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막을 보시면 지금 매도하실 필요가 전혀 없고 지금 나오는 조정을 오히려 매수의 기회로 잡아나간다면 우리의 수익을 조금 더 크게 가져갈 확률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실제로 그 이후에 어떻게 리플이 올라갔죠? 저 때가 이때였거든요. 칠월 십오일, 칠월 십오일 날 제가 올려드렸던 영상인데, 이때 조정에서 여러분들이 삼천구백 원 부근에서 제 영상을 보고 매수를 잡으셨으면 최대 오천 원 부근까지 상승이 나왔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제가 말씀드린 대로 매수의 기회로 잡았더라면 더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겠죠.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 영상만 잘 챙겨보셔도 수익을 충분히 가져가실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런데 매번 제 영상을 챙겨보실 수도 없는 노릇이고 혹시라도 놓치는 분들이 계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저한테 미리 연락을 주셨던 구독자분들에게는 이렇게 미리미리 문자를 보내드렸어요. 제가 칠월 십오일 날 영상을 올려드렸다고 아까 말씀드렸죠. 보시면은 칠월 십오일 열두 시 이십 분경에 제가 문자를 보내드렸고, 여기 보시면은 저 코선생의 본명인 최광일, 제 본명이 맞다는 거 한번 보여드린 거고요. 본의 아니게 제 본명을 공개하게 되었네요. 아무튼 여기서 보시다시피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보내드렸던 내역이 확인이 됩니다. 제가 엑스알피에 대한 매수가 삼천팔백오십 원에서 매수하시고 목표가 사천구백오십 원으로 잡으셔라 말씀을 드렸던 내역을 정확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발신 번호 또한 공일공 이칠사공 육이공이 번, 안 보이실까봐 여기 조금 더 크게 띄워놨는데 제 개인 번호가 맞다는 거 여러분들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영상이 업로드되기 전에 여러분들한테 더 빠르게 좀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이렇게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계속해서 종목에 대한 타점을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을 놓치지 않고 한번 잡아보고 싶다, 이런 분들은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칠, 숫자 칠이라고 한 개만 보내놓으시고 구독 버튼 눌러놓으시면 된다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도 놓치지 않고 타점 잡아나가실 수 있을 거고요. 그리고 나는 영상보다 더 빠르게 타점을 잡고 싶다, 혹은 영상 올라온 거 안 놓치고 싶다, 영상을 못 봐도 수익은 꼭 챙겨보고 싶다, 이런 분들 까먹지 마시고 숫자 칠 꼭 남겨놓으시기 바랍니다. 당연히 무료고요. 무료로 도움을 드리는 대신에 구독이랑 좋아요 이 두 가지만 잊지 말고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신규로 진행하는 코인들 나올 때마다 매수가랑 매도가 이렇게 정확하게 전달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지금까지 저는 코선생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